저희 MBN 천기누설 팀에서 왔는데 김현정 씨 맞으시죠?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몸속에 쌓인 나쁜 지방 때문에 고민이라는 김현정 씨. 과연 그녀의 건강 고민은 무엇일까?
당뇨가 점점 수치가 높아진다고 그래서 겁이 나서 다시 한번 와봤어요.
십 년째 당뇨를 앓고 있다는 김현정 씨. 대체 혈당 수치는 어느 정도인 걸까? 그녀의 혈당 수치를 측정한 결과 무려 이백삼십사로 정상 혈당인 백을 훌쩍 뛰어넘는 높은 수치였다. 그렇다면 그녀의 당뇨를 악화시킨 나쁜 지방의 정체는 무엇일까? 먼저 체질량 지수를 측정해 봤는데 그 결과 키 백오십삼 센티미터에 오십사 킬로그램으로 정상에 해당했다. 조금 더 정확한 진단을 위해 복부 씨티 검사를 함께 진행해 봤는데 과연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
내장 지방이 꽤 많이 나왔어요. 사진을 보시면 이렇게 까맣게 보이는 게 바로 네. 지방 성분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게 내장 지방이 이렇게 많이 껴있는 거거든요.
실제 복부의 장기 주변에 지방이 잔뜩 껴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 그렇다면 내장 지방과 당뇨, 과연 어떤 연관관계가 있는 걸까?
내장 지방이 많아지면 사이토카인이라고 하는 물질이 많이 분비가 되는데 이 물질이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킵니다. 이 저항성이 생기게 되면 실제로 혈당을 낮추는 효과는 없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당뇨를 악화시키거나 또 새로 생기게 하기도 합니다.
실제 췌장에 지나치게 낀 지방이 당뇨를 유발 혹은 악화시킨다는 한 병원의 연구 결과도 발표됐다. 과도하게 쌓인 내장 지방으로 당뇨까지 앓게 된 김현정 씨. 그렇다면 그녀의 몸에 내장 지방이 쌓이게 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 집에서 자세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다.
십이 년 전에 저희 친정엄마 돌아가셔서 딸로서 슬퍼서 울었지만 그 다음에 이제 저희 동생이 또 당뇨로 갔어요. 그 다음에 우리 남편이 죽었어요. <laughs> 심장마비로. 그것 때문에 먹기 시작한 게 술이었거든요. 술을 먹으면서 운동 안 했죠. 생활 무질서했죠. 뭐 식단이 뭐 그냥 엉망이었죠. 거기에 원인이 있지 않을까 후회는 돼요.
사랑하는 가족들을 떠나보내야 했던 슬픔에 매일같이 술을 마셨다는 김현정 씨.
술안주로 즐겨 먹은 기름진 음식 때문에 몸속에 내장지방이 쌓이기 시작했고 당뇨까지 생겨났다고 한다. 현재는 술도 끊고 약도 챙겨 먹고 있지만 점점 높아져만 가는 혈당 수치. 어떻게 해야 정상 혈당으로 되돌릴 수 있을까? 그녀의 고민을 해결해주기 위해 천기누설 건강 멘토 김난희 한의사가 나섰다.
제가 듣기로는 어머님 그 혈당 수치가 평소에 꽤 높은 편이라 들었거든요.
네, 좀 높아요.
제가 그래서 한번 진맥을 한번 또 잡아볼게요.
아, 네, 네, 예.
네.
냉장고를 진단하기 전 김현정 씨의 건강 상태를 살펴보는 김난희 한의사.
일단 맥이 너무 힘이 없으세요. 그리고 손끝이 조금 찬 편이시죠?
네, 좀 손끝이 차요.
평소에 내장에 지방이 많이 쌓일수록 오장육부의 활동이 많이 위축이 되고 그로 인해서 신진대사 기능이 떨어지면 이 혈액순환 자체도 많이 안 될 수밖에 없고요.
네. 네. 근래 들어와서 좀 관심 갖고 시도를 해보기는 하는데 쉽지 않아요.
네. 네. 어머님 냉장고를 제가 살펴보면 그 해답이 나올 것 같긴 한데요.
네.
지금부터 그러면 찬찬히 냉장고 하나하나 다 털어봐요.
네.
냉장고를 한번 가실까요?
네.
네.
이쪽으로요.
네.
드디어 시작된 냉장고 점검의 시간. 그녀의 냉장고 속에는 과연 어떤 문제점들이 숨어 있을까?
와, 어머니 냉장고가 너무 정리가 잘 돼 있어요.
아이, 감사합니다.
각 맞춰서 이렇게 쫙 줄이 세워져 있는데, 근데 어머님 제 눈에 딱 먼저 띄는 게 있는데
과연 김난희 한의사의 눈에 포착된 것은?
집에 이렇게 웬 두유가 또 이렇게 많네요.
간식으로 먹어요.
간식으로.
네.
여기 옆에 보니까 우유도 또 되게 많아요.
우유가 주식으로 변했을 정도로 우유를 좋아했어요.
평소 두유와 우유 등의 유제품을 즐겨 먹는다는 김현정 씨.
그리고 여기 보니까 냉장고 안에 오일이 있어요. 웬
네, 아보카도 기름이라고. 네, 아보카도.
아보카도. 아보카도가 몸에 좋다고 하면서 많이들 드시던데 어머니 이거는 어떻게 해서 드세요?
네, 예. 아, 일어나자마자 공복에 커피 숟가락을 한 숟갈씩 그대로 먹어요.
네. 아, 그러시구나.
예, 예. 이걸로 후라이드 해 먹고요.
아, 그렇게 매일매일 아침 식사로.
네, 아침마다요. 네, 예.
김현정 씨의 대답에 알 수 없는 표정을 짓는 김난희 한의사. 그리곤 김현정 씨가 평소 즐겨 먹는다는 식재료들을 모두 꺼내 놓는데 대체 어떤 이유 때문일까?
이 네 가지 식재료의 공통점은 바로 포화지방의 많은 음식이라는 거예요.
네. 포화지방이요?
네.
식재료들에 모두 포화지방이 함유되어 있다. 유제품과 아보카도 오일 모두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식재료인데 어떻게 된 일일까?
우유 한 잔, 포화지방이 무려 오 그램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 계란에는 또 포화지방이 한 개당 이 그램 정도 들어있어요.
아, 예.
그리고 이 아보카도 오일은 무려 한 티스푼에 일 점 육 그램이나 들어있어요.
이것도요?
네.
김현정 씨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먹은 아보카도 기름 한 스푼, 그리고 아보카도 기름을 둘러서 익힌 달걀 프라이 한 개, 아침 식사를 끝내고 간식으로 먹은 우유 한 잔까지. 이날 김현정 씨가 아침에 섭취한 포화지방만 최소 팔 점 육 그램, 하루 포화지방 권장량인 십오 그램의 반을 훌쩍 초과하고 말았다.
포화지방이 이렇게 든 음식을 너무 많이 드시는 거는 포화지방 중독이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요.
네.
이런 포화지방은요, 특성상 그러니까 지방으로 쉽게 전환이 돼요.
아, 어떡해. 예. 네.
그래서 내장의 지방이 더 잘 쌓이게 만들어서 어머님 내장 지방에 더 많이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고요.
아, 예. 예. 네.
당연히 당뇨에도 안 좋을 수밖에 없죠.
예, 앞으로 좀 지켜보겠습니다.
네.
당뇨를 유발하고 내장지방을 악화시키는 냉장고 속 문제점 첫 번째, 포화지방이 함유된 식재료를 과도하게 섭취하는 것.
어머님, 여기 냉장고 한쪽에 보니까 무슨, 아, 무슨 건강원 같은데요?
냉장고 한 칸을 떡하니 차지하고 있는 즙들, 그 종류도 다양했다.
유자즙, 이거는 양파즙에 사과즙, 칡즙.
양파, 칡즙,
어머니, 저 이것도 봤거든요. 여기에도 웬 뭐 엑기스 같은 게 있어요. 이거는 뭐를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오디즙이에요.
오디.
예.
오디는 어디 있어요? 여기는 안 보이네?
아, 밑에 있어요.
아, 또 냉동실에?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네. 네.
냉동실 문을 열자 즙으로 즐겨 먹는 오디와 아로니아가 산처럼 쌓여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
이런 즙들을 평소에 좋아하시나 봐요.
좋아한다기보다 건강 때문에 먹어요.
네.
건강 때문에.
아,
지방분해에 좋다고 알려진 각종 식재료들을 즙으로 챙겨 먹는다는 김현정 씨. 종류가 다른 건강즙을 하루 서너 잔 정도 틈틈이 섭취하는 모습을 포착할 수 있었는데,
이런 뭐 양파니, 튀기니, 또 오디, 아로니아 이런 것들이 사실은 우리 몸에 내장 지방을 좀 없애주고 또 혈당을 안 하는데 도움이 되는 식재료이긴 해요.
네. 예. 네.
단,
네.
어머님 드시는 섭취 방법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식재료를 섭취하는 방법에 문제가 있다.
이걸 갈아서 즙으로 주로 그렇게 드신다고 하셨는데, 이런 즙들은 식재료 속에 들어있는 소량의 당 성분이 쉽게 빠져나와서 우리 몸에 좀 더 소화 흡수가 잘 되는 그런 구조물로 바뀌어 버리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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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더 많은 당이 들어오게 돼서 내장 지방을 더 많이 쌓이게 만들고 또 빠른 시간 안에 우리 몸의 혈당을 올릴 수 있는 그런 방법이에요.
네. 또 그래요?
네.
그럼 어떻게 먹어야 돼요? 어디?
좋은 질문이세요.
네.
어머니, 이제는 과일이든 야채든 갈아서 드시지 마시고요.
네. 네.
있는 그대로, 단단한 그대로 드셔야 돼요.
씹어서.
그렇죠.
당뇨를 유발하고 내장지방을 악화시키는 냉장고 속 문제점 두 번째. 식재료를 즙으로 섭취하는 것은 혈당을 급격히 오르게 만들어 내장지방을 더욱 악화시킨다. 계속해서 김현정 씨의 냉장고를 점검하는 김난희 한의사.
냉장고에 몇 개 이렇게 나물로 무쳐놨더라고요.
네.
어, 이거는 뭐지?
참나물이요.
음, 참나물이네. 여기 아래는 비슷한데 색깔이.
취나물이에요.
음, 음, 취나물 맞다.
네.
이 위에 또 옆에 보니까 삼 종 세트네.
네.
도라지 나물까지 있어요.
네, 도라지요. 예.
음.
계속된 문제점 속에 발견된 반가운 식재료, 나물 반찬들.
이런 나물을 좀 즐겨 드세요.
네, 비빔밥해서 먹는 걸 좋아해요.
음.
네.
아, 비빔밥에다가.
네.
김난희 한의사가 도착하기 한 시간 전 이른 점심을 먹었던 김현정 씨. 참나물과 취나물, 도라지나물을 모두 넣어서 밥과 함께 비벼 먹는 모습을 볼 수 있었다.
어, 야채, 채소라 해서 무조건 당뇨에 좋다고 생각하는 건 오산이에요.
어,
모든 채소가 당뇨에 좋은 건 아니다.
네.
참나물, 취나물, 도라지, 몽땅 당질이 굉장히 높은 그런 채소들이거든요.
아,
근데 이게 당질이 우리 몸에 들어가면 바로 지방으로 대사가 전환이 빠르게 돼요.
아, 예. 아, 그렇구나.
그러다 보니까 내장 지방에 더 쌓이게 하는 원인이 되겠죠.
네. 네.
특히나 어머님은 비빔밥에다가 이런 채소들을 몽땅 넣어서 한꺼번에 많이 드시게 되니까 우리 몸속에 당질의 함유량이 더 높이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네, 예.
이 외에도 단호박과 당근, 돼지감자 역시 당질이 높은 채소이기 때문에 함께 먹는 것은 금물. 백 그램 이내로 소량 섭취하는 것이 좋고 오이, 고추, 냉이, 토마토 등 당질이 낮은 채소 위주로 섭취하는 것이 좋다.
당뇨를 유발하고 내장지방을 악화시키는 냉장고 속 문제점 세 번째, 당질이 높은 채소를 과도하게 섭취하는 것. 그동안 김현정 씨의 내장지방을 악화시킨 문제의 식재료들을 모두 상자에 넣는 김난희 한의사.
그동안 어머님이 이렇게나 안 좋은 식재료들을 많이 섭취하고 계셨던 거예요.
네.
그럼 어머니 이거 이제 모두 제가 수거해 가도록 할게요. 네.
아, 어머, 아까워.
나쁜 지방을 쌓이게 했던 냉장고 속 식재료 퇴출 완료.
뭐 좋은 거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어머님 만나러 오기 전에 이 근처에 시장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시장 가서 어머님 내장지방도 없애주고 또 혈당도 조절해 줄 수 있는 아주 좋은 식재료를 좀 준비해 가지고 왔거든요.
네. 예. 예.
당뇨를 악화시킨 내장지방을 빼줄 착한 지방. 이 수많은 견과류 중 김난희 한의사가 추천하는 견과류는 무엇일까?
이게 바로 뭐냐면 짠!
궁금해요. 호두네요.
김난희 한의사가 추천하는 견과류는 바로 호두. 흔히 정월 대보름, 부럼으로 즐겨 먹는 호두는 뇌세포를 튼튼하게 하는 영양소가 풍부해 뇌 건강에 도움을 주는 대표 견과류로 알려졌는데, 호두가 몸속 내장 지방을 빼고 당뇨를 완화하는 데 어떤 도움이 되는 걸까?
이 호두에는 불포화 지방산의 일종인 오메가쓰리가요, 견과류 중에 가장 으뜸으로 제일 많이 들어있거든요.
네. 네. 아,
불포화 지방산이 우리 몸속에 들어가줘야 포화 지방이 우리 몸에 축적되는 것을 막아주고, 그래서 내장 지방이 해결될 수가 있어요.
예. 네. 예. 아, 이 호두가요?
음, 그리고 또 하나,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는 세포를 활성화시켜서요, 혈당 완화에도 아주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아, 네. 네. 네.
내장에 낀 지방을 빼주는 착한 지방. 오메가쓰리 영양소가 견과류들 중 가장 풍부하게 들어있는 호두. 실제 꾸준한 호두 섭취가 당뇨 완화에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를 찾아볼 수 있었다.
어머님, 제가 첫 번째로 어, 알려드릴 특별한 호두 활용법은요, 바로 호두 장조림인데요.
네. 네.
그래서 우리 어머님한테 계란 대신에 바로 이 메추리알을 제가 추천드릴 거거든요.
네.
메추리알에는 동물성 불포화 지방산인 동물성 오메가쓰리가 많이 들어있는데요.
네.
이거를 호두와 함께 먹으면 호두에 들어있는 식물성 오메가쓰리의 흡수율을 더 높여줄 수가 있거든요.
네.
네.
그렇군요.
먼저 다시마 한 조각을 물에 넣어 끓여주다. 물이 끓기 시작하면 다시마를 건져낸다.
그리고 간장 두 큰술로 간을 해주는데
저희가 하는 거는 특별한 호두 활용법이잖아요.
네.
기왕이면 우리 어머님 몸에 더 도움되게, 건강에 도움되게 저염식으로 저는 이제 장조림을 해볼 건데요.
네. 네.
그래서 또 특별한 재료가 아까 어머님 냉장고 안에 있더라고요.
아, 네.
바로 이 사과에 풍부하게 또 들어있는 칼륨 성분이 장조림에 나트륨을 좀 배출시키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희는 이 사과를 넣고 장조림을 만들어 볼 거예요.
깨끗하게 씻은 사과 반 개를 껍질째 얇게 썰어준 다음 장조림 국물에 넣어주고 껍질을 깐 메추리알 한 주먹도 함께 넣어 센 불로 끓여준다.
그 호두는 언제 들어가는 거예요?
그죠? 호두 장조림인데 호두 안 넣어서 <laughs> 궁금하셨죠?
네. 네.
이 호두의 불포화 지방산이 오메가쓰리는 열을 너무 오래 가해버리면 쉽게 파괴가 돼버려요.
네.
그래서 오 분 이내로 조리를 하셔야 되는데요.
아, 예.
어, 그래서 어느 정도 메추리알이 좀 절여지고 난 후에 맨 마지막에 호두를 넣고 마저 졸이시면 되세요.
네. 아,
마지막으로 요리의 주인공 호두를 넣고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파괴되지 않게 약불에 삼 분만 졸여주면 짜지 않아서 더욱 건강한 호두 장조림이 완성된다.
네.
이 호두랑 같이 넣고 볶으면 굉장히 좋은 식재료가 있는데요.
네. 뭐예요?
제가, 어, 사실 가지고 왔거든요.
아,
김난희 한의사가 야심차게 준비해온 식재료는 과연 무엇일까?
소고기 아니에요?
네, 맞아요.
아,
어머님 냉장고에 고기가 없더라고요.
네. 고기는 별로 안 좋아해요. <laughs> 살찔까 봐.
왜요? 당뇨가 있을수록 이렇게, 어, 동물성 단백질인 소고기를 드셔야 돼요.
네.
당뇨에 좋은 호르몬인 인슐린은요, 바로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어요.
예. 예.
그래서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지 못하면 오히려 당뇨에 안 좋아요.
단, 소고기는 지방이 적은 홍두깨살을 활용하는 것이 좋다. 먼저 핏물을 뺀 소고기는 먹기 좋게 한 입 크기로 썰어준 뒤 기름을 두른 팬에 올리고 다진 마늘과 후추를 더해 타지 않게 구워준다. 그런 다음 내장지방 분해에 도움을 주는 캡사이신이 풍부한 풋고추도 잘게 썰어 넣어주고 호두 한 줌을 더해 약불로 삼 분 정도 가볍게 볶아주기만 하면 된다. 식사할 때 함께 먹으면 당뇨를 유발하는 몸속 내장지방 제거에 더욱 도움을 준다는 호두 소고기 볶음.
어머님 건강에 도움되는 호두 활용법 중에 반찬 두 가지가 뚝딱 완성이 됐거든요.
네. 아, 네.
과연 그 맛은?
호두가 아삭아삭하니, 음, 고소함을 내면서, 음, 아, 제가 그 식재료 수거에 갈 때는 막 너무 아까운 생각에 어쩌나 어쩌나 했는데요.
음. 네. 음.
이것이 나쁘다라는 걸 알았고요.
네.
그리고 선생님이 좋은 재료를 갖다가 요리까지 해주시고 너무 감동 먹었어요.
아유.
아, 이제 좋아질 것 같아요, 몸이요.
나쁜 지방 빼는 착한 지방 오메가쓰리가 풍부해 내장지방 억제에 도움을 주는 호두. 하지만 적정 섭취량을 지켜 먹어야 한다는데 알 호두 기준으로 하루 일곱 개가 넘지 않게 섭취하는 것이 좋고 호두를 보관할 땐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파괴되지 않게 밀폐 용기에 담아서 냉동 보관하는 것이 좋다.